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마치고 잠깐 시편을 이제 묵상하게 됩니다. 백칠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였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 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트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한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어다. 오늘의 본문은 여호와께 속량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기억하고 노래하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설 것에 대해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그러면서 여호와께 속량을 받은 자들은 마땅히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하나님으로부터 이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그 하나님의 값을 지불하고 이렇게 구출해 내셨다, 구원해 내셨다, 또 자유케 하셨다, 이런 의미이니까 성, 이렇게 출애굽을 한 이런 부분일 수도 있고요. 특별히 세상 사람들 중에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셨다라고 하는 이 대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이 대적에게 포로로 아니면 납치를 당했거나 어떤 강제적인 어떤 힘에 의해 이제 자신들의 자유를 잃어버리고 소유되어지는 거죠. 노예로 팔려갔던지 아니면은 우리가 잘 아는 납치를 당했던지 뭐 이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속량하셨습니다. 그렇게 속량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한 자들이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 이렇게 모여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들은 광야의 사막의 길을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우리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이렇게 방황하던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에 사십 년의 기간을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들의 고통을 건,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리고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이 사실 기적은 단순히 어 뭐 이렇게 목이 마를 때 광야에서 물을 내시고 또 만나를 주시고 이런 부분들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속량하셨다라는 것이 기적이고, 그들을 불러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것이 기적이고, 그들의 필요를 따라 그들을 채우시기 위해 또 그들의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 하나님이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 돌보셨다라는 게 사실은 기적이죠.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신다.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하나님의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사모해야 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주리는 마음, 겸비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멸망하여 바벨론의 또 이방 중으로 흩어져 버릴 때, 포로로 끌려갈 때의 모습과도 같죠. 또 사사기의 내용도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나 징계가 임함으로 그들에게 고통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케 하셨으니 그들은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도다. 특별히 유다의 예루살렘이 또 시온의 성전이 멸, 이렇게 망하고 폐허가 될 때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하지만 그런 환난 중에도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다. 고통에서 구원하시고 사망의 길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매인 줄을 끊으셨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유케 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다. 미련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또 고난 중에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서지 않는 자들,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겸비케 하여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는 자들이 미련한 자들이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은 자들, 그들은 자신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여전히 악을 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고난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망의 문에까지 이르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라도 자신들의 죄와 악의 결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고난과 징계를 받는 그 슬픔과 또 어려움 가운데에서라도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또 구원해 주시고 또 그의 말씀을 보내서 그들을 고쳐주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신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다시 반복되어지는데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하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 그것으로 말미암아 찬송하자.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노래하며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하자. 이렇게 노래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릴 것과 죄악으로 인한 심판과 고난의 한복판에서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구원을 경험할 것을 권면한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하나님은 사방에 흩어져 소망 없이 살던 이들을 대적의 손아귀에서 속량하시고 자기 땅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가장 강하신 분이 구속자가 되시니 어떤 대적이라도 그들을 놓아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죄와 죽음의 속박에서 나를 속량해 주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하나님이 선하게 선사하신 참된 자유를 만끽합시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마치 광야에서 길을 잃고 마실 것과 먹을 것이 없어 기진하는 사람들을 마을로 인도하여 음식과 음료를 먹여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황무지 같은 인생에서 길을 잃고 탈진할 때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끄시고 안식처에 이르게 하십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합니다. 비로소 비록 자기 자신의 죄와 허물로 고통을 자초했더라도 진심으로 뉘우치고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하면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건져 주십니다. 어떤 이유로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기다리시는 분이시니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기대어 구원을 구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 뜻을 멸시하는 자들을 겸손하게 하시고 구원하십니다. 타락하고 범죄하는 인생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심판에는 백성의 죄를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기서도 멈추지 않으시고 우리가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다리셨다는 듯이 심판의 옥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십니다. 하나님 또한 질병을 고치십니다. 질병은 모든 인간이 경험하는 보편적 고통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죄와 질병의 고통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질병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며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잊지 않으십니다. 심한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죄를 사하시며 병을 고치시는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고치시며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용납하시는 은혜를 의지하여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내 삶의 정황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담담하게 또 평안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겸손하게 주님을 찾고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 내 마음과 내 태도를 겸손하게 낮추고 주님 뒤에 기꺼이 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나를 도우시고 나의 필요를 채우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